저는 본시험 보기까지 총 서른네 번의 모의고사를 풀어봤습니다. 수없이 많은 모의고사를 풀어본 경험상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고득점자가 알려주는 반드시 합격하는 공부법. 안녕하세요. 아빠 출근한다입니다. 챕터 이십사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이십사 오답노트, 필기노트 같은 나만의 공부자료 직접 만들지 마세요. 제가 두꺼운 기본서 보는 건 비효율적이고 강의와 문제풀이에 집중하면 된다는 얘기를 여러 번 했었는데, 이걸 풀어서 표현하면 제 공부 방법의 핵심은 불필요한 부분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럴 시간에 중요 내용만 무한 반복해 시험에 실제 나오는 지문 형태로 암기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삼, 사월 기출특강을 통해 기출 지문을 공부하는 이 시기에는 언뜻 불안감도 들 거예요. 여태까지 시험 때와는 다르게 이번 삼십사 회에는 출제 경향이 바뀌어 시험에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색다른 주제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생각들. 그리고 이런 고민은 아무래도 디테일이 좀 부족할 수 있는 요약서를 메인으로 하는 인강 수업만으로 진짜 합격이 가능할까? 내가 따로 중요한 부분을 체크해서 공부 자료로 만들어야 하나? 문제 풀다 틀린 부분도 따로 한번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겠지? 하는 여러 고민들도 함께 하게 만들죠. 하지만 제 경우 별도의 공부 자료는 단 하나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 흔한 암기 노트도요. 왜냐하면 자료는 인강 쌤들을 통해서 앞으로도 충분히 넘치도록 계속 제공되거든요. 쌤들이 최소 십 년 이상 기출을 꼼꼼히 분석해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 포인트 위주로 딱딱 짚어서 월별 학습 수준과 강의 진도에 맞게끔 알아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니 굳이 내가 직접 강의 내용 경중을 따져가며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아, 혹시나 나는 직접 손으로 써가면서 공부해야 잘 되는 타입이다 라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드리는 얘기는 손으로 써가면서 하는 공부 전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니에요. 필기와 메모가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거든요. 저도 이론 강의 때 처음 접하는 용어나 너무 비슷해서 헷갈리는 부분은 요약서 빈 곳에 간단하게 정리해놨고, 틀린 문제 오답풀이하면서 해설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요약서도 함께 체크해가며 나중에라도 보려고 해둔 필기는 몇몇 있었거든요. 틀린 문제는 여러 번 반복해서 틀리게 된 후에 내 것이 되는데, 이렇게 해두면 나중에 분명히 도움이 되니까요. 다만 제가 반대하는 부분은 정리노트 형식으로 요약서 안에 또 다른 요약서를 나만의 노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놓는 것은 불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말이 좋아서 나만의 노트이지 막상 이런 거 정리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엄청나게 비효율적이죠. 자칫 잘못해서 요점 파악이 잘못되기라도 하면 정말 최악의 악수를 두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열심히 공부한 거 예쁘게 기록으로 남겨놓으려고, 다른 사람한테 나 공부한다 자랑하려고, 공부하는 척 하려고 이 고생하는 건 아니니까요. 효율적인 방법으로 합격 오직 하나만 두고 본다면 공부 자료를 직접 만드는 노트 정리는 불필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지만 막상 내가 공부를 좀 하고 있구나 싶을 때 꼭 한 번씩 공부 자료에 더 집착하게 되는데, 하나라도 더 봐야지. 이건 요약서에 없는 내용이야. 강의의 내용에 있는 줄 몰랐네. 그럼 따로 정리해야지 하는 생각들. 하지만 이 시험은 전문 자격사 시험에 걸맞게 공부해야 할 범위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제가 공법 한 과목을 빼면 나머지 다섯 과목 평균 점수가 구십오 점 정도 되지만 공법만 유일하게 육십칠 점 오 점이에요. 그렇다고 평소에 공법 공부를 소홀히 하지도 않았거든요. 가장 힘든 과목이니까 오히려 공법 공부를 제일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틀리게 하려고 작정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틀리면 돼요. 이럴 때야말로 육십 점 커트라인 합격의 장점을 살리면 되는 거예요.
뭔 개소리야, 이 병신아.
뭐 혹시라도 지금 정리노트를 만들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공부자료 애써 직접 만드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인강쌤이 주는 자료만 열심히 보시면 됩니다. 계속 반복해서 외워질 때까지. 그리고 가급적이면 그 자료는 기출지문 형태로요. 한 줄 요약. 공부자료 만드는 데 쓸 시간에 기출지문을 한 번이라도 더 읽어두는 게 합격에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오늘도 역시 화이팅입니다. 화이팅!